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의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이 말씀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
화목케 하라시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을 전하세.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또 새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 앞에 왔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예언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기는 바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릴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이제 오늘부터 베드로전서를 보게 됩니다. 베드로전서는 네로 황제 시대, 그러니까 에이디 육십삼 년 정도 그쯤에 기록된 서신입니다. 베드로전서는 베드로가 썼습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어디에 보내느냐 하면 사도행전에 보면 복음이 시작되고 성령이 부어지고 큰 핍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받았던 그리스도인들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 셀 수 없는 무리, 이 어마어마한 숫자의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전향한, 하나님만 믿었던 그들이 이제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사람들, 예수를 구원자로 믿은 이 사람들이 핍박을 받아서 예루살렘에서 다 쫓겨납니다. 유대 땅 온 사방에 퍼지고 또 유대 땅 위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 위에 터키까지 그들이, 그 예수님 당시에는 아시아 전역이라고 그럽니다. 소아시아 전역으로 다 퍼집니다. 이들이 어마어마한 핍박을 받았죠. 그때는 시대가 로마 시대, 로마가 세계를 지배할 때 그들은 이 예수를 큐리오스, 주로 믿는 이 기독교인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왜냐하면 황제가 주인데 자기들이 또 다른 주, 예수를 주로 믿는 사람들이 생겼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핍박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 다가온 핍박, 우린 참 이해하기 어렵죠. 이 예수님이 왜 하필 이 로마 시대에 오셨을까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핍박이 있는 이 시대에 왜 예수님이 오셔서 그 당시에 기독교인들이 다 핍박을 받아. 우리 생각에는 예수 믿으면 잘 되고 복 받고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 되고 이러면 예수 믿는 게 더 쉽지 않을까요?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게 쉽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고난과 핍박과 환난, 그 고난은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하고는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음 다 죽였다니까요. 사자에 먹혀 죽게 하고 불에 태워 죽이고. 그래서 여기도 보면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라고 나오는데 일 절에 갑바도기아에 가보면 제가 한번 설교한 적이 있죠. 데린쿠유라고 그 지하 이십 층까지 파서 숨어 살았던 그 흔적이 지금도 남아있어요. 얼마나 핍박이 심했으면 그들이 땅속 속에 숨어 살았겠습니까? 왜 그렇게 핍박이 많은, 고난이 많은, 예수 믿으면 거의 죽는 이런 시대에 예수님이 오셔서 초대교회가 전파되게 하셨을까요? 역설입니다. 고난은 강한 믿음을 주고 고난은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해요? 고난이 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한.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 보면 다 잘 먹고 잘 살았다 이런 사람들을 쓰시는 게 아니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꽉 붙잡은 자들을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우리 어제 오신 두 분, 고훈 목사님, 송솔나무 집사님, 다 얼마나 고난이 많습니까?
그분들이 고난 속에 하나님을 붙잡아서 그 어려움을 경험했던 것, 하나님을 경험했던 얘기를 들을 때 우리가 다 동감하고 감동받고, 그래서 지금 나에게 있는 고난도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 붙잡으면 해결되는구나 하며 은혜 받는 것입니다. 송솔나무 집사님, 그분이 가난 속에 고난 속에 미국에 가서 아버지가 사업이 부도가 나가지고 미국에 가서 그 인종차별을 당하며 영어가 안 되니 얼마나 무시합니까? 우리 한국도 똑같아요. 인간의 본성은 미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 똑같습니다. 말이 안 통하면 무시하는 거예요. 그렇게 무시를 당하며 공부도 뭐 영어니까 공부가 됩니까? 그 어려움 속에 붙잡을 게 뭐 있어요? 하나님밖에 더 있어요. 하나님 붙잡고 살았더니 남들은 일류 과외를 시키면서 어? 일류 학교를 보내면서 해도 들어가기 어려운 학교를 그냥 악기도 엉망인 악기를 그냥 싸구려 악기를 가지고 피리 같은 걸 불렀는데 합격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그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였어. 심사위원들이 합격을 시켜주고는 너 지금 부른 그거 악기 좀 가져와 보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얘를 합격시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합니다. 이제 봅시다. 이 고린도전서 일 장에 이들이 그렇게 핍박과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산소망을 가지라 얘기합니다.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베드로는 이 데린쿠유 같은 갑바도기아 이런 아시아의 소아시아에 숨어 살고 있는 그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너희들에게는 소망이 있다. 살아있는 소망이 있다. 희망 가지라. 너희들이 살아있는 소망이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러니 살아있는 소망 가지라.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살아계신 주님을 믿습니까? 그러면 아무리 고난이 있어도 여러분에게는 살아있는 소망 있습니다. 두 번째, 베드로는 너희들이 살아있는 소망을 가져야 할 이유, 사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들에게는 유업이 있다. 천국이 있다. 그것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다. 지금 너희들이 뭐 땅속 동굴 속에 숨어 살고 햇빛 한번 보지 못하고 살고 사람 대우받지 못하고 사는 그런 어려움 속에 있지만 너희들에게는 유업이 있다. 썩지 않는 유업이다. 쇠하지 않는 유업이다. 더럽지 않는 유업이다. 천국이 있다, 너희들에게는. 그러니 산 소망 가지라. 여러분, 뭐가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네, 천국을 바라보시고, 천국은 죽었으면 가는 것 아닙니다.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지금 마음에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 늘 기쁩니다. 그렇죠? 천국을 소유한 사람 늘 기뻐요. 지금 고난이 문제가 안 돼요. 여러분, 일하시는 분 월급을 이 한 달 후에 남들은 백만 원, 이백만 원 받는데 나는 월급을 백억, 이백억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지금 뭐 이 일하는데 좀 어려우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큰 보물을 마음에 소유하면 지금 고난 문제 되지 않습니다. 그럼 천국을 지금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천국을 소유합니다. 천국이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천국을 가진 자로, 소유한 자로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 고난은 오히려 칭찬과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 소망을 가져야 된다 라고 말합니다. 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 때문에 고난당한다면, 예수 때문에 핍박당한다면, 예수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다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됩니다. 여러분, 예수 때문에 당하는 고난 있기 바랍니다. 어제 송솔 집사님이 저에게, 목사님, 이 교회 놀랍네요. 이게 가능합니까? 저에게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교회 교인들 지금 뭐 대단하죠. 매스컴이 난리지 않습니까? 뭐 하루에 천 명 생긴다고 지금 뭐 교회 가면 죽는 것처럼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요, 교회 온다고 이 확진자 된다고는 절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회처럼 철저하게 지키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식당 가보시잖아요. 뭘 검사를 하나요? 뭘 소독을 하나요? 밥 먹을 때 다 그들은 마스크 쓰지 않는데요. 교회는 다 마스크 쓰고 있지 않습니까? 다 들어올 때 온도 체크하고 수시로 손 소독하고 이 장소 늘 우리가 소독하고 교회처럼 철저히 지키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교회 오는 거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십시오. 근데 우리 교인들은 다 와서 그렇게 집회를 하고, 우리 고은 목사님 교회 이 좌석수가 사천오백 석인데 교인 스무 명 앉혀놓고 예배 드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 와서 깜짝 놀라시고 본인이 도전받고 가신다고. 여러분, 복음 때문에 고난 당하는 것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기뻐하십시오.
전들 편하게 예배 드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전들 교인들에게 헛소리 듣고 싶지 않, 듣는 거 좋아하겠습니까? 교인들 중에 왜 우리 목사님은 이 국가 방역에 돕지 않고 예배를 강행하느냐, 이런 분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또 떠나는 분도 있고요. 괜찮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그분들 떠나도 하나님은 교인들 보내주십니다. 뭘 걱정합니까? 주님을 교회는, 교회는 예배를 드려야죠. 교회가 왜 있습니까? 예배 드리기 위해 있습니다. 성경에 비대면 예배는 없습니다. 그때는 바이러스, 그때도 바이러스 있었고, 그때도 유행병이 있었고, 성경에 유행병 나옵니다. 우리는 예배를 내 마음을 다해, 내 몸을 다해, 내 힘을 다해, 내 목숨을 다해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예배는 양보가 없습니다. 예배는 타협이 없습니다. 손해를 봐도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배 드림으로 인하여 나에게 손해가 있다. 예배 드림으로 인하여 나에게 박해가 있다. 예배 드림으로 인하여 어려움이 있다. 이것은 우리에게 결론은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때문에 당하는 핍박, 칭찬입니다. 예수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 축복입니다. 천국 갔을 때, 그래 너는 나 때문에 어려웠지, 그래 너는 나 때문에 힘들었지, 너는 나 때문에 사람들에게 조롱당했지. 반드시 주님께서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사회 엘리트입니다. 바리새인입니다. 그 시대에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가 무엇이 부족하여 가족을 떠나 홀몸으로 그렇게 복음을 위하여 평생을 살다가 가는 데마다 돌에 맞아 다섯 번 기적하고 타고 가는 배가 파손하여 일주일 동안 흑암 속에서 지내고 채찍에 서른아홉 대의 채찍을 다섯 번이나 맞고 기절하고, 무엇이 부족하여 그가 계속 그 일을 강행하였습니까? 그는 죽기 직전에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렸노라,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은 다 천국의 상급이며 천국의 면류관입니다.
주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오히려 자청하시고 기뻐하시고 즐길 수 있는 믿음 있기 바랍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믿음을, 더 큰 믿음을 주게 하고, 고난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하는 얘기, 고난 속에서 산소망을 가지십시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천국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 상급됩니다. 베드로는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받은 초대교회 교인들은 이 편지를 받고 힘을 얻었습니다. 우리도 이 시대에, 이 코로나 시대에 이 베드로전서 베드로의 편지를 통해 힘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그네 인생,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인생, 고난이 온다 하더라도 주님을 붙잡고 주님 때문에 산 소망 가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신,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승리하는 한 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